그 남자가 정확하게 이제 연애를 한다고 생각하고 결혼을 아예 생각하지 않고 이제 좀 특이한 데서 궁금한 점이 소나무 취향이라 해서 20, 30년 동안 비슷한 이제 여자를 만나는데 비슷해도 좀 새로운 거잖아요.
네.
어쨌든 여자 이제 대상이 바뀌니까.
아, 그럼요. 늘 바뀌죠.
근데 이제 그 30년 동안 거의 20, 30년 동안 연애만 목적으로 하고 또 소나무 취향이라서 좀 비슷한 분위기의 여자를 만나요.
네.
그 남자는 이제 자기가 목적을 정확하게 갖고 가니까 문제가 없을까요?
그렇게 살면 돼요. 죽을 때까지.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그 상대 있잖아요. 연애 상대 맞아요. 그러면 이제 여자 입장에서 그 상대들은 여자 입장에서 뭐라 그랬어요? 그 남자는 그 수많은 여자 중에 한 명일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 그거 연애할 때 맞아요. 그 남자는 결혼 대상이 아니었던 것 뿐이에요. 그래서 그 여자들이 떠나갔던가, 지 목적에 안 맞아가지고 남자가 뻥 차고 딴 여자로 바꿨던가 뭐 그렇겠죠.
근데 또 웃긴 게 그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여자한테 미안해서 2, 3년만 만나고 결혼하라고 보내준대요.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네.
<laughs> 결혼 안 할 거야 그런 말을 하는 건가요?
아, 그러니까 결혼을 안 하기 위한 자기 명분 쌓기예요.
어,
그 남자들은 사기꾼들이에요. 연애할 때 사기 제일 많이 쳐요. 아이, 여자들이 바보들이에요. 남자들은 연애할 때 하는 말들 다 개뻥이에요. 아, 사랑한다, 사랑 안 해요. 몸도 얘기해요. 너 예뻐, 너 예뻐. 그러니까 몸 줘. 얘기해요. 그러니까 남자는 딱 니 꼬로 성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맞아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말들은 다 그렇게 해줘야 이놈이 오거든요. 남자는 다 아는데 누구께요? 그거 애들도 알아요. 남자애들은 귀신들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그게 없으면 연애도 못하고 결혼도 못해요. 그런데 여자는 뭐라 그래요? 그걸 진짜라고 믿어요. 그래서 또 연애가 되네. 그래서 얼떨결에 결혼도 해요. 그걸 믿고. 그래서 결혼해서 아이 낳고 그리고 잘 살아요. 그걸 필요의 악이라고 우리가 <laughs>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러면 그 개뻥인 거 알았어. 그러면 연애 못할 거 아니에요. 맞아요. 개뻥인 거 알아도 연애 못해요. 근데 아는데 머리는 알겠는데 이게 또 안 돼요. <laughs> 왜? 여자들은 그게 돼요. 아시죠? 머리는 저 나쁜 놈인 거 아는데 이 사람 마음이 가는 거 어떡해. 그래서 결혼하잖아요. 대부분. 왜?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이용하는 사람들, 진짜 연애 대상이면 좋은데 그거를 자기 목적으로 이용하려는 사람들 정말 범죄자거든요. 범죄자들. 그래서 이유야를 막론하고 아이들, 미성년자를 상대로 성이 움직인다. 무조건 범죄자예요. 무조건 범죄자예요. 무조건. 그래서 채팅하는 남자들 무조건 예비 범죄자들이에요. 그냥 그 사람은 만나는 순간 범죄자 되는 거예요. 그 채팅. 그리고 여자들은 채팅을 왜 할까요? 범죄 당하려고. 그런데 채팅의 기능이 나쁜 거냐? 아닙니다. 정보를 주고받고 서로 연락을 주고받고 뭐하고 하는 거, 그건 나쁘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성과 연결이 되는 거는 이유야, 이성, 성, 마음. 그러니까 채팅은 무조건 범죄예요. 그거 범죄 소굴이에요. 범죄 소굴. 얘기했다가 만약에 유튜브에서 얘기해가지고 또 유튜브에서 이 새끼 뭐야 해가지고 채널 팍 정지 매길까봐 겁이 나가지고 말을 못해요. 페이스북 무조건 범죄자들 집단이에요. 거기는 예비 범죄자들이에요. 제가 나가서 요즘 제가 거의 페이스북 거의 안 하죠. 안 올리고 있어요. 왜냐면 그냥 내가 한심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요즘 거의 안 올리고 있는데 그 남자들은 뭐가 어떻고 뭐하고 막 진짜 많이 합니다. 그럼 뭐 거기 보면 좋아요 아시죠? 왜? 뭐 하여간 댓글부터 좋아요 뭐 해도 몇백 개씩 막 갑니다. 나름 여자들은 나와가지고 막 좋아요 뭐 이렇게 하는데 몇 개 안 돼요. 그냥 얼굴만 틱 내밀어도 수백 개씩 가는 거. 그래서 사진 보기 딱 눌러가 보면 어딘가에서는 막 헐벗고 나와가지고 막 했던 게 있어요. 늘 이상한 거 입고 나와가지고 뭐 오늘은 뭐 어쩌고 그 정도 돼야 <laughs> 좋아요. 결국은 뭔 얘기예요? <laughs> 나 이런 여자예요. <laughs> 나 이런 남자예요. 짝짓기 같아요. 그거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심해가지고 이걸 지금 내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서 지금 없애진 않았어요. 페이스북을. 그냥 그대로 있어요. 그 미국 영어 페이스북이 있는데 우리 송사님이 영어를 번역해줘가지고 제가 이제 올리고 하는 그 페이스북, 영어 페이스북인데 <laughs> 오래간만에 한 몇 개월 만에 영어 페이스북에 들어갔더니 친구 신청이 제가 한 몇십 건이 와 있어요. 근데 보니까 다 상담사들, 다 그 뭐라 그러죠? 그 뭐라냐, NLP 하는 사람들, 다 외국인들이거든요. 다 그런 사람들, 뭐 인도인도 있고 뭐도 있고. 그래서 야, 이 페이스북이 이들은 이런 정도로 많이 쓰는구나. 우리 용도하고 또 많이 다르더라고요, 보니까.
좀 많이 특이하다라는 요즘 그런 생각 많이 해요. 일본 페이스북도 있는데 그거는 제가 언어를 못 해가지고 한계점이 있어서 그냥 예전에 하다 그냥 멈춰놓고 지금 페이스북처럼 멈춰놓고 벌써 지금 한 2년 넘은 것 같아요. 안 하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첫째는 언어를 못해요, 내가.